안녕하세요. 준호진이의 옥상정원 이야기입니다. 옥상에서 뜨거운 햇빛과 장마, 겨울에 칼바람을 견디는 꽃이 있을까요? 주변에서 흔히 보는 애들은 다 가능합니다. 적지 않아요. 제가 키우는 애들 중 위 조건을 만족시키는 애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목수국. 사계절을 노지에서 문제없이 살아내고 병충해가 없고요. 덩치가 좀 있죠. 저희 집에는 라임라이트가 있습니다. 꽃이 커서 비를 맞으면 고개를 숙이므로 다이소 철망 같은 걸로 트렐리스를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이 때문에 리빙 크리에이션 같은 왜성 목수국이 개발됐으나 좀 낮긴 하지만 비 맞으면 고개 숙이는 건 같습니다. 전정시에는 화분에서는 짧게 자르나 길게 자르나 크는 높이는 결국 같아지므로 전정 길이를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삽목의 성공률은 거의 100%고요. 화분이 작아도 크는 높이는 같고 빠르게 자라므로 처음부터 큰 화분에 볼륨감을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처음 정원을 만든 20년에 구입한 개체가 아직도 있고요. 자꾸 하엽이 져서 5년 만에 처음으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강력 추천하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말발도리, 조팝이나 쥐똥나무 같은 것도 같으리라 보는데요. 봄에 꽃이 정말 이쁩니다. 다만 꽃이 피면 무게 때문에 기울고 비 맞으면 가라앉습니다. 왜성 말발도리를 사면 이 문제는 좀 완화되지만 겨울에 가지 끝이 얼어 마르면 봄에 꽃의 수가 확연히 줄어들죠. 달리 말하면 가을에 꽃눈이 만들어지므로 늦가을에 전정하면 안 된다는 얘기도 됩니다. 깊이가 30cm가 넘는 넓은 화분에 심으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라일락. 저희 집엔 왜성인 미스김 라일락이 있습니다. 미스김 라일락은 원종이 한국산이므로 당연히 사계절을 견디죠. 개화기간이 매우 짧다는 단점이 있지만 라일락이지 않습니까? 자리 잡은 뿌리에서 러너하듯이 세 가지가 여기저기 나오므로 넓은 큰 화분에 심는 게 좋은 듯 합니다. 좁고 긴 화분에 심었다가 3년간 거의 얼음 상태였어요. 23년도에 분갈이를 하자마자 폭발적으로 자랐습니다. 그리고 초화류 중에는 패랭이를 추천합니다. 죽은 것 같아도 뿌리만 살아있으면 반드시 봄에 살아나는 강한 녀석들입니다. 저희 집에는 사계 패랭이가 있습니다만 패랭이류는 다 강한 것 같습니다. 주의할 건 뿌리가 튼실해야 하므로 너무 작은 화분은 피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는 제가 키워본 녀석들 중 한강 이북인 고양시에서 장마철, 한겨울, 한여름 모두 확실하게 살아남았고 또 관리가 거의 필요 없는 효자 같은 녀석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그 외의 녀석들은 조금씩 불안하거나 적어도 요즘같이 이상기후로 겨울이 엄청나게 추울 때에는 계단으로 피신하는 게 안심되는 녀석들이죠. 다음에는 저의 최애인 장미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